안녕하세요, 샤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샤그입니다.
아!
너는 왜 방송을 안 켜고 있어?
맞아.
어? 오늘은 출발 마크팀.
안녕하세요, 끼어들기입니다.
오늘은 출발 제가 초록색을 끼고 점프.
<laughs>
파란색이에요.
네.
저는 그냥 오늘만 하고, 잠시만요.
거기 왜 가세요? 거기 왜 가세요?
제가 모르고 아이고. 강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한번 읽어보죠. 이거 누가 읽어올래요?
보자. 조슬아, 니가 이거.
어디부터 읽죠?
출발. 여기 출발부터.
네.
아, 바보팀.
잠깐만요.
아, 팀 이거 시즌 1 해봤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아, 야.
네, 출발 마크팀을 만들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해주셨더라군요.
맞아.
그래서 만들었어요.
<laughs>
하지 마세요, 샤그님.
그러나 유튜브를 보니 어떤 분이 물론 신고는 했습니다.
나쁘시네.
에이, 나쁘시네.
그래도 혹시
우리는 그런 건 아니죠.
우리는 그런 사람 아니지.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당신들 말고요.
아이고, 당신들이 아니야.
아, 우리들은 아니구나.
그리고 몇몇 분들께
너 가.
9X 네이님도 네이님 등등.
예, 이런. <laughs> 네, 저희가 입니다.
다음에 3을 만들겠습니다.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아우, 저.
네.
그리고 또 있는데요.
왜 벌써 가요? 빨리 오세요.
아, 야. 아, 예.
여기는 이거 시간 재는 누가 그 타이머 킬래요?
아. 몰라요. 제가 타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그럼 잠시만 꺼내 돌아오겠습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아, 아직. 그래, 가.
가세요.
조선님 가세요.
뭐야, 여기는. 아, 미로.
한번 따라가 봐야지.
좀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자, 제가 지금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사다리에서 점프, 사다리에서
아, 점프맵이구나.
점프하면 됩니다.
점프. 오.
됐다. 뭐야, 여기는?
아이고, 뭐하시나.
여기도 점프맵이야? 아, 사다리.
<laughs> 자, 크게 말해주세요.
아, 울타리 점프맵.
야.
크게 크게 말해주세요.
네! 엥?
<laughs>
뭐 하십니까?
맞아요.
샤그님 지금 몇 분 몇 초 되세요?
자, 지금 1분 됐습니다.
아, 지금 딱?
네. 자, 빵.
오.
오, 잘하고 있고요. 강철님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습니다.
야.
네, 샤그님 <laughs> 유행어가 된 이압.
야.
<laughs>
<laughs> 야.
1번이면 도티 바라기. 그쵸? 도티만 따라하는 도티 바라기? 때리고 있죠.
강철님은 악어바라기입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아, 내가 동물 악어를 좀 좋아하긴 하지.
에, 그렇게 정말 좋아하지. 아, 난 상어를 참 좋아하는데.
<laughs> 샤그.
<laughs> 난 상어를 정말 좋아해.
나 진짜 악어 좋아하는데.
동물하고?
네, 동물 악어.
아, 저도 참 악어 좋아하죠.
나이스!
오.
아이고, 전 머싸를 좋아합니다.
지금 몇 분 몇 초 됐어요?
<laughs> 자, 잠시만요. 55초. 1분 55초.
네.
자, 지금 막 1분이 되려고 했습니다. 자, 2분입니다.
아,
자, 과연 누가 이길?
당신들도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아, 벌써.
빨리 가세요.
아야.
잠깐만요.
자, 강턴님도 하고 있습니다.
나 빠졌다.
<laughs> 강턴님까지 열중으로 하고 있고.
아, 뭐야, 이거.
자, 지금 엄청나게 많이 된 시간.
이게 어려워요? 저 한번 해볼까요?
우와, 쉽다.
극한.
점프를 못한단 말이에요.
자, 5분 되면 무효로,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5분까지 되면 무효로 처리됩니다.
아니야, 5분 좀 기나?
길죠, 많이.
간다!
오, 깼어요?
네.
헐.
와. 자.
거의 다 온다.
중지해야 돼요? 아, 기록해야 돼, 기록.
네. 과연?
도착!
기록!
기록! 2분 54초.62입니다.
2분.
축하합니다. 그 다음 강타님.
아, 잠깐만요.
강타님 출발 지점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제가 축이어가지고
2분 54?
2분 57.
2분 57이었어요? 2분 57을 잠깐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2분 57.
저기요! 왜 안 움직여요?
2분 57초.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강타님 가겠습니다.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아유, 규칙사항 있어요.
네.
그런 거 안 읽어도 돼요?
맞아요.
좀 크게 크게 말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야! 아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해주세요. 아, 잠깐만, 아직군요.
하나, 하나, 둘, 네.
잠깐만, 제가 따라갈게요, 잠깐만.
자, 준비. 시작!
지금 켰죠?
자, 지금 흥분되는 분위기에,
오, 잘한다, 잘한다.
아, 렉 걸렸어.
네, 렉 걸렸고요.
렉이 걸린 강터님.
<laughs>
자, 해설.
오, 잘한다, 잘한다.
아, 진짜.
아, 왜 거기서 떨어져요?
역시 출발 마크팀은 어렵군요. 하지만 점프맵은 강터님이 정말 잘하시죠. 그쵸?
네.
그렇죠. 점프맵의 제왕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그 정도는 좀.
도티님이 진짜고, 악어가 진짜고, 찐따고, <laughs> 진짜. <laughs>
오, 우와, 우와, 진짜 잘한다.
와, 지금 신기록을 달성하는 가운데, 과연, 야.
몇 분 몇 초예요?
아,
아, 거의.
아, 꼈는데.
자, 지금 1분, 50초 되려고 하는데, 50초. 자, 50초입니다, 지금.
오, 완전, 완전 최고 기록인데?
지금 50초입니다. 이거 최고 기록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
자,
아, 여기가 안 돼.
자, 1포님 나가셔야 되는데.
어! 1번님 나가주세요!
네, 자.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떠났네요.
돼요. 자.
네, 1폰이 감사합니다.
네, 15초가 됐습니다.
아, 1분 15초?
렉 걸려서?
네, 1분 15초. 1분 15초입니다. 조들님도 좀 아까 전에 렉이 걸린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습니다.
아, 좀 렉 걸려.
자, 과연, 오!
<laughs> 오! 오!
마의 구간 성공.
잘했어요.
자, 거의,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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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직 <laughs> 성공 안 했어요.
네. 아, 예. 자, 기록!
깼다.
이거 다 하면 되는데요.
아, 제가 보기엔 1분 40초였던 것 같습니다. 1분 40초입니다. 1분 40초.
자, 1분 40초, 강터님 1분 40초.
잠깐만요! 우리 이름 써야 돼요, 여기다가. 표지판 부셔서 이름 쓰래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딱 3개요?
네.
자, 이번에는 강터님이 해주세요.
이것들은 뜯어서 이름과 기록 표시.
아, 강터님 안 되지? 님이 좀 해주세요. 강터님이 좀 코치 좀 해주시고.
제 옷을
강터가
님.
자,
나는 초슬이가 <laughs>
40초? 1분 40초.
샤그가
그 다음에, 아, 왜 계속 7곡이 나지?
아, 칠국님. 아니,
제가 타이머 하겠습니다.
잠깐만, 저 안 썼어요. 저 뭐예요?
2분 57초.
3분입니다. 3분.
셋!
야, 야, 야. 초순이 하지 마세요.
아, 과연 샤그님이.
시간에 이거. 아, 정말. 아, 시간을 흘러.
시간은 흐르고 있다.
자, 켜주세요.
네?
아, 켜주세요, 빨랑.
뭘요?
입니다.
자, 그 정도는 깰 수 있죠.
제가는 흘러.
<laughs> 다 켜주세요. 야! 아, 진짜. 에휴, 정말 이거.
아, 뭐. 아, 야, 자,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야, 야, 야.
아니, 어차피 조슬님 이겼어요.
이기셨어요, 제가.
자, 일단은 기록해야죠.
시간 2분 57초 지났어요.
일단 기록을 올려야 되니까.
강터 1분 40초. 2분 50초. 57초. 짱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안녕.
대박이지? 우리가 어떻게 왔지?
내가 가운데야.
어쩌라고? <laughs>
아, 네.
자나요?
네, 이렇게
<laughs> 아이.
와! <laughs>
아이, 지금.
출발 마크팀 시즌 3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